내가 저번에 디스크 연마 때문에 한번 얘기를 말씀드렸는데, 디스크 연마 장비를 새 걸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어. 어? 왜 그러냐면 저는 억수로 깨끗하게 어? 면을 고르게 해가 장착을 해드렸는데 어? 그렇지 않다 이거지. 이 차가 지금 딱 그럴래. 연마를 했는데 어? 좀 그거 해. 근데 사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는데 좀 그 뭐라고 해, 이걸 좀 뭐라고 해놓, 이게 좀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. 없는데 어 좀 연마했을 때, 이 그거 했을 때 좀 퀄리티가 떨어지는 거지. 어, 지금 내 이 베라크루 옆에 베라크루즈는 작업해놨, 한 개 깎아놓, 한 개 안 깎아놨거든요. 한번 봐보, 봐보세요. 어떻게 해놨는지. 그러니까 이게 날이 중요한 거야. 날이 비싸 놓으니까 날이 옛날에 미츠비시 날 그게 팁이 얼마더라? 뭐 그래가지고 내가 좀 나는 좀 많이 사놨는데 날을 자주 바꿔야 돼. 잘, 잘 안 바꾸면 이런 식으로 깎인다니까. 날을 안 바꾸면 한번 보여드릴게. 응? 근데 뭐 이게 중요하다 저게 중요하다 그런 게 아니고, 어? 어? 그냥 좀 얼마나 열심히 깎아주느냐 <laughs> 그런 거, 그런 거 사용하는 지장이 없는데 어? 연마 퀄리티가 떨어진다 이거지. 어? 그래서 그걸 얘기하고 싶은 거지. 그런데 차주분 전화 와가지고 맨날 물어보는 게 뭐냐면 얼마요? 비싸네 소리부터 먼저 하니까 좀 화가 나는 거지. 화가 나고 장비를 업그레이드하고 더 큰 걸 하고 싶어도 안 하는, 안 하게 되는 거야. 왜? 장비 좋은 거 써봤자 돈 받는 건 똑같으니까 안 하게 되는 거지. 그런 거죠. 제 입장에서는. 차주분 입장에서는 무조건 싸게 하고 뭐 퀄리티가 있건 없건 그건 상관없다 하면 뭐, 뭐 싸게 한대 하면 되지만, 저는 그만큼 열심히 깎아드리는데도 그런 대우를 받으니까 조금 <laughs> 마음이 조금 그 하다는 거. 어? 그래서 딱 이 차가 지금 그래. 내가 공개함 넣다 보니까 그럴래. 한번 봐보세요. 베라크루즈 이 차 거. 이 차 지금 옆에 거 깎아놓은 거거든요. 어? 지금 이게 요런 상태가 요렇게 깎아, 깎아놨어. 깨끗하죠? 면이 깨끗하잖아. 어? 보이겠나? 날이. 어? 날 지나간 끝부분이, 끝에 이 끝부분이 어? 좀 터실터실, 이렇게 만져봐도 터실터실해. 어? 날이 보입니까? 날 지나간 자국 보이죠? 어? 이게, 이, 이게 빨리 깎은 거, 빨리 깎고 면도 칼이 안 좋은 거지. 면도 칼이. 예, 그러니까 이래, 이래 되는 거야. 그래서 원래 정상적인 거는 뒤에 건데 요렇게 돼야 돼요. 요렇게 맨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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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요. 요렇게. 어? 요렇게 요거 저게 정상적인 거예요. 깎아도 요렇게 돼야 되는 거야. 깎아도. 근데 앞에 건 안 그렇죠. 앞에 차주분 계시지만은 말씀드리고 싶으면 사용하는 데 지장 없어. 전혀 지장이 없어요. 어. 이래 깎아도 저래 깎아놔 깎아보면 안 뜨는 거면 상관없으니까 그건 지장이 없는데 어, 퀄리티가, 연마 퀄리티가 떨어진다 이거지.
근데 그것도 중요하잖아요. 같은 돈 주고 받아놨는데 한 것도 중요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빨리 깎아서 그래. 빨리. 속도를 빨리 끝내려고 빨리 깎은 거야. 그러니까 저기 연마가, 그 제 같은 경우는 천천히 깎으니까 연마 깎아보면요, 시간 많이 걸립니다. 어? 어떤 건 한 번만 깎으면 끝이지만 어떤 좀 많이 뜬 차 두 번, 세 번 깎아야 되거든. 한 방에 많이 깎고 그 다음에 빨리 빠른 속도로 그 칼날을 싹 대버리니까 저리 날이 서는 거야. 그 그런 차이점 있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이게 그래서 장비를 좀 좋은 거 사고 싶어도 안 사게 되는 겁니다. 어쨌든 그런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야. <laughs> 어, 별 뭐 의미 있는 건 아닙니다. 네. 네. 그래서 저는 좀, 좀 깨끗하게 깎아주고 노력하는데, 어, 하는 만큼 돈을 못 받는 거지 뭐. <laughs> 맨날 그래서 장비를 좋은 거 사고 싶어도 안 삽니다. 지금 <laughs> 살까 말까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. 왜 그러냐, 이래 한 삼백팔십 파이 되는 건 못 갔거든 지금. 그래서 그냥 해본 소리입니다. <laughs>